한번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사랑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한 번도 전화를 안 했고요. 아, 못하겠다고. 해볼게요. 엄마 바빠?
아니, 지금 뭐 들어.
아, 그래? 아니 그냥 기숙사 와서 전화해봤어.
응. 음, 무슨 일 있어?
아니 무슨 일은 없지.
있는 것 같은데?
무슨 일 없어. 그냥 <laughs> 전화했어.
음,
어, 끝나고 방에 있어가지고.
응.
엄마 먹었어? 아, 그래? 알겠어. 공부 열심히 해. 엄마 사랑해.
응? 너 왜 그래? 나도 사랑해.
그래, 공부 열심히 해.
응, 그래, 우리 이런 말 자주 하자.
알겠어.
어, 좋다, 좋다.
<laughs> 알았어. 내일 또 전화할게.
음.
어. 성공. 아, 잠깐만, 아빠한테.
아이고, 우리 딸 웬일이야?
뭐 하셔?
어, 돈 떨어진 거 아니지?
<laughs>
네.
돈 안 떨어졌어, 아직. 그냥 전화 좀 해봤어. 아빠가 하도 연락 좀 하라고 하길래.
그렇지. 이런 자세가 필요해. 응? 아, 안녕.
그래, 사랑해.
나도.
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사랑이라고 했는데 왜 아무 반응이 없지? 내일도 이걸 할 수 있겠죠? 내일은, 내일은 또 무슨 얘기를 하나. 일단 오늘은 성공. 사랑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엄마도.
어, 사랑해. 음, 어, 사랑해.
음, 음.
음, 엄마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어, 사랑해.
아빠도.
어.
어, 사랑해.
야, 어, 엄마도 사랑해, 딸. 고마워.
챙겨 먹고, 응?
사랑해. 아. 오늘은 드디어 부산을 가는 날입니다. 지금 열 시 십일 분 정도 됐고, 음, 아직 아빠는 모르시고 엄마랑 동생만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금 떨려요. 아빠가 아직도 모르시거든요. 아무튼 빠르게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어떡해, 너무 떨려. 이제 전 전화를 걸고 동생한테 촬영을 넘기겠습니다. 화이팅!
어떡하냐? 오실이야. 롯데 쇼핑몰 있는 데 있어. 와야지. 아유. 시험, 어머. 어. 또 언제 왔어? 야, 너 서프라이즈 하려고 이때까지 그런 거야?
뭐가?
어? 언제 왔어?
너? 오늘 왔지. 그렇게 놀랐어?
오, 너 웬일이야.
아파. 너무 좋아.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
야, 안 하던 애가 그렇게 하니까 아빠 걱정되지. 아, 얘가 우리 딸이 무슨 일이 있나.
응.
어? 처음엔 그랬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우리 딸이 철이 들었구나.
응.
어? 어. 그러니까 갈수록 이제 신뢰가 생기는 거지.
음.
처음에는 낯설음?
음.
약간 좀 평상시 너의 모습이 아니니까 생소해 보이긴 했지.
음.
그러니까 표현하는 것도 이렇게 연습을 계속하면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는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자신의 어떤 그런 어, 인생의 어떤 가치관이나 이런 것도 되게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아.
음. 음. 음.
아빠 좋았지, 행복하고.
그래? 그러면, 어.
앞으로 이 과제를 떠나서 계속 그런 걸 유지하도록 해. 사랑해.
연락을 자주 하면 좋은데 인성이 너는 연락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엄마도 최소한으로만 연락을 했, 하는 게 좀 적응이 되기도 했지만 가끔 서운할 때는 있지. 음, 그거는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아, 표현을 더 해줬어야 됐나?
음,
그래서 엄마는 조금 더 너가 좀 컸을 때 의식적으로 엄마도 많이 사랑한다고 하고 이런 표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
음.
그래서 어렸을 때 더 해줄 걸 하는 아쉬움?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진짜 너무 행복했어. 사랑해, 인성아.